담임 부담임 제도로다가 한 반에다가 두 명씩 담임을 운영한다는 게 상당히 메리트라고 생각을 하였고, 거기에다가 자신이 부족한 부분을 메꿔줄 수 있는 클리닉 수업이 있다고 하여 이 학원에 재학하게 되었습니다.
그리고 7회 등원도 있었고 이제 클리닉 수업도 있다고 해서 클리닉 수업도 궁금하기도 해서 선택을 했는데, 클리닉 수업 들어보니까 아무래도 한 10명 정도 되는 이제 소수정예로 이제 구성이 돼서 선생님이 좀 더 학생들 개인한테 집중적으로 이제 케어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좋았고, 또 추가적으로 선생님이 학습 자료라던가 과제들을 줘서 혼자서 공부할 때 그 공부할 때 이제 도움이 되게 많이 됐던 것 같아요.
클리닉과 특강 같은 경우에는 이 수업 이외에도 그 자신이 부족한 부분을 좀 더 채워나가기 위해서 좀 필요한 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자기가 약한 부분을 좀 더 집중적으로 보완할 수 있는 게 클리닉 수업이고, 또 특강 수업도 자기 자신의 수준에 맞춰서 이렇게 특강이 여러 가지가 깔려있기 때문에 자신의 수준에 맞춰서 그런 또 특강을 선택해서 듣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 질의응답 같은 경우에는 우리 학원이 그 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전부 다 질의응답 시간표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질의응답 시간에도 물론 질문을 할 수 있지만 그 외에도 선생님이랑 점심시간이라든지 저녁시간이라든지 뭐 쉬는 시간이라든지 이렇게 약속을 잡아서 이렇게 질의응답을 통해서 자신이 모르는 점을 해결할 수 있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. 저희 학원이 이 담임제를 이렇게 채용하고 있는데 담임쌤, 부담임쌤뿐만 아니라 다른 과목 선생님들도 담임쌤, 부담임쌤처럼 관리도 해주시고 또 학생들을 챙겨주시는 그런 부분들이 이 담임제라고 하신 말은 이 담임제지만 사실은 그냥 교무실에 있는 모든 선생님들이 담임 선생님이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관리를 되게 잘 해주시고 학생 한 명 한 명을 되게 잘 신경 써주시는 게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다른 학원들과 다르게 주말에 의무 자습을 하는데 이게 사실은 주말을 쉬게 되면 그 다음 날이나 다다음 날에 평상시에 집중력을 끌어올리긴 조금 힘들다고 생각을 해요. 그래서 그 평상시에 집중력을 끌어올리기 위한 그런 시간 낭비를 안 해도 되는 게 좀 장점인 것 같고, 패턴 깨지지 않고 월화수목금토일 다 나와서 공부를 할 수 있는 이 학원의 시스템이 학원을 선택하게 된 그런 장점인 것 같고 되게 만족하고 있습니다.